승기스 유튜브.
안녕하세요. 승기로운 생활의 승기스 이시우입니다.
이슈.
시후가 어제 생일이었습니다. 생일이어서 어, 친구들에게 선물을 받았어요. 이 선물 레고인데요. 이것도 값이 엄청 비싸잖아요.
안도윤. 안도윤이.
아, 안도윤이라는 친구가 어, 시후를 위해서 이 선물을 줬는데, 도윤이 사랑해요 한마디 해주세요.
늘 사랑해.
레고 선물을 줬는데 어, 아주 좋아요. 아들과 이런 추억을 만들 수 있고 또 아들과 함께 어, 기똥차게 만들 수 있어요. 네, 아주 좋아요. 네, 자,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게 지금 이 헬리콥터를 만드는 것 같아. 비행기를 만드는 거잖아. 오, 다행이다. 일 번, 이 번, 삼 번밖에 없어요. 일 번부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일 번 봉투를 먼저 뜯어서 여기다가 한번 부어주세요. 레고에 대한 제가 좀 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 그 저희 아들이 이제 재작년 생일날 처남 친구분이 이제 그 레고를 <laughs> 보내줬거든요. 아이언맨 레고를. 근데 그거 만드는데 어, 다섯 시간 걸렸습니다.
너 어디 있는데?
어땠어? 그래서 이래서 제가 레고를 잘 안 해요. <laughs> 레고가 사실 가격이 좀 비쌉니다. 가격이 약 뭐 거의 뭐 기본 한 이, 삼만 원 하잖아.
거의 이런 건 오, 육만 원.
그치, 이런 건 오, 육만 원 해요. 어, 아이들한테 이런 거를 만들어서 사실 전시하는 것보다는 이제 놀라고 만드는 거니까 좀 창의성을 키우고 하려고 하는 건데 지금처럼 이렇게 막 잃어버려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레고 먼저 처음 만들 때 사람 먼저. 자, 상체, 그 다음에 하체.
왜?
다리는 어디 있어? 아, 다리 여기 있다. 잘하네, 슈. 그러면 아빠가 빨리 악어를 만들어 볼게.
아까 한 명은 나, 내가.
어, 아빠 악어 잘 만들어, 시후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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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만들 때 근데 시후는 잘하는 방법이 있어?
응. 몰라.
그런 거 없어?
근데 이건 그냥 여기다 뒀다.
음.
좀 이따.
거기다 줘. 뭐 엄청 쉬운데? 이거 왜 이렇게 쉬운 거야? <laughs> 이거 하나 뜯어가지고 이거 빨간색 붙이래, 시후야. 이거 여기다 이렇게 붙이래, 시후야. 안에다 놓으래.
어, 그래.
어, 반대로. 그렇지. 오케이, 이번엔 기다란 걸 꺼내가지고 어, 요거를 붙일 건데, 아빠 그냥 빠르게 한번 해볼까, 시후야?
아니?
<laughs> 같이 할 거야?
음,
아니, 자야 되니까.
음.
지금 몇 시야?
이제 열 시.
열 시라고?
괜찮아.
괜찮아, 킨. 너 어린이집 가야지 돼.
근데 이거 왜 안 돼?
아직도 이거를 못 끼셨어요?
아, 네.
자, 다 꼈어요. 자, 악어 두 개 만들었습니다. 악어 두 개.
사람.
사람도 만들었고.
<gasps> 유튜버도 있어요. 네.
오, 오, 좋은데 조금씩 조금씩 해야지 한꺼번에 많이 하면 힘든 거 알지, 시후야?
어.
이거 하다 보면 시후도 막 정신없고 하지.
응.
아빠도 그래. 근데 힘들진 않아?
응, 힘들잖아. 왜 아빠는 힘들어?
그래? 아이, 시후랑 하는 건데 뭐가 힘들겠어. 다만 시후 재작년에 아빠가 다섯 시까지 이걸 했다라는 거.
헐.
허리 끝이야? 감사합니다 했었어? 그때? 아빠한테 감사합니다 안 했잖아. 선생님한테도 선물 받았다며.
응.
근데 왜 감사합니다를 안 했어? 내일 가서 뽀뽀 한번 해드려.
이건 너무하다.
<laughs> 왜 너무해? 왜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고 뽀뽀해드릴 수 있지.
근데 아빠가 아니, 근데 왜 나한테 시켜?
아빠는 못하지.
아빠도 못하면서.
아, 아빠가 어떻게 선생님한테, 그거는 범죄야.
범죄자?
<laughs> 아빠가 선생님한테 뽀뽀하면 그거는 엄마가 화낼걸? 엄마 질투할걸?
그거는 철컹철컹이지. 화가 아니라.
<laughs> 그거 어떻게 할 거야, 시우야? 아빠 경찰서 끌려가면?
때리.
경찰 때린다고? 경찰 때리면 안 돼, 시우야.
왜?
시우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무서워졌어, 요새? 욕도 하고.
근데 왜 말해, 왜?
야, 욕은 하지 마?
어, 지워, 이건.
알았어. 어, 어, 근데 욕하는 건 인정하는 거지?
어, 근데 이거, 어, 이거 지워.
어. 오, 개구리야! 어, 귀여워.
우와. 근데 갑자기 얘가 잡아.
걔가 또 잡아먹어. 뭘 이렇게 맨날 잡아먹어? <laughs>
그리고 얘가 또 잡아먹고, 또 얘가 잡아먹고,
응? 뭐야? 잡아먹어. 그냥 계속 잡아먹는구나. 어, 근데 아빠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시우야?
얘가 또 잡아먹고.
그렇지 않아?
어,
보지도 않고 이래. 솔직히 시우야, 아빠랑 이런 거 하면 재밌어?
어, 어, 어.
아빠랑 하는 게 재밌어? 엄마랑 하는 게 재밌어?
아빠, 아빠가 더 잘해.
어. Yes, baby. Yes, yes, baby. 다 만들었습니다. 이거 한번 보여주고 옵시다. 이거 만든 거예요.
아빠도 넣어야 돼.
이거 무슨 정글인가?
음,
정글집? 다음 한번 해보자. 이 번 해볼까? 금방 하겠는데, 시우야? 아빠가 너무 잘해서 그래.
음.
인정하지? 인정해, 안 해?
해.
인정해, 안 해?
해.
인정해, 안 해? 사람부터 먼저 해야 되는데 사람 시우가 만들어줬어.
오케이.
빠르게 만들어 봅시다. 우리가 빠르게 만들어야 빨리 잘 수가 있어요. 저도 쉴 수가 있어요. 네, 오늘 이걸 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네, 좀 하긴 해야 됩니다. 하지만 불만은 갖지 않아요. 왜냐, 아이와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점이 얼마나 좋은 겁니까? 아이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분명 아시리라 믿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는야 이걸 잘하는 남자. 이번에 아빠가 만든 노래 어땠어?
음, 좋았다.
한번 들려줄까, 여보? 들어봤어?
아니?
오프닝 송이에요.
에? 아빠 이거 빠졌다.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내가 만든 노래는 관심이 없죠. 왜, 왜, 왜 별로 관심이 없어요. 너가 한번 알아서 해봐. 너는 잘 알잖아.
내가 안 돼, 손.
할 수 있어. 안 된다라는 건 없어, 세상에.
있다.
없어.
있다.
한번 끝까지 해봐. 남자는 끝까지 해보고 정 안 될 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봐야 되는 거야. 끝까지.
애기들은 포기해도 되잖아.
애기들이라고 포기하는 거 없어. 남자는 항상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야 된단 말이지.
한 살 때는 포기해야지.
한 살은 아직 도전도 안 했던 시기야. 이시우, 넌 할 수 있다라고 아빠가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도와주지 않겠어. 됐죠? 아빠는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시우야. 이거 엄마랑 했었으면 오래 걸렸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응.
아빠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응.
그래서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
남자는 말이야, 시우야.
응.
항상 아빠가 얘기하지.
응.
남자는 잘할 것도 못할 것도 없어. 그게 무슨 소릴까? 그냥 하면 돼. 아빠 봐봐. 아빠 엄마가 하라는 거 해, 안 해?
해.
그치? 이것 좀 해 이러면 아빠 하지.
응.
어, 그냥 하면 돼. 그러면은 시우도 행복하고 다 행복해진 거야.
응.
가정이 행복해져. 엄마가 하라는 대로 딱 살면 돼. 그게 어 됐지.
어, 됐다.
인생 이제 선배로서 아빠가 시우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인생이라는 거는 별거 없어. 그냥 살면 돼. 어, 뭐 걱정할 것도 없어. 시우 좀 걱정 많이 하잖아.
응.
걱정할 거 없어. 왜냐? 시우는 당연히 아직 안 해봤으니까.
근데 아픈 건 걱정하잖아, 아빠가.
아픈 거는 걱정이지, 사실. 안 좋은 것들이잖아. 시우가 아프면은 당연히 아빠가 걱정이 돼야 안 돼.
돼.
그치? 왜 되겠어? 이 조그만 몸에서 아프면은 어? 많이 아프잖아.
응.
아빠도 그래. 그리고 넌 내 아들이니까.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 집중이 안 돼. <laughs> 그래서 아빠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지.
어.
남자는 뭐다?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 그리고 자신감. 어, 그게 그거야. 어, 남자는 자신감 하나만 있어도 어디서 먹고 살 수 있어. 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 아빠도 지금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 거야, 시우야.
응.
이걸 못해? 이런 생각은 전혀 안 해. 여보는 근데 그런 거 생각 안 해? 결혼한 거에 대한 후회?
후회하면 뭐하니? 되돌릴 수 있어?
<laughs> 만약에 여보가 결혼 안 했으면 그런 생각 안 해? 나 결혼 안 했었으면 뭐 하고 있었을까? 이런 생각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망나니로 계속 살아왔겠지. 너가 엄마를 살린 거야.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너가.
근데 그건 맞아.
이거.
시후한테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야 돼. 시후한테 잘해줘. 나한테도 좀 잘해주고 시후를 낳게 해준 어, 근본적인 원인은 나잖아. 아, 코가 간지러워.
혹시 졸리지?
아니?
시후 좀 자. 그럼 아빠 혼자 하고 있을게.
왜? 왜? 응.
어차피 좀 있으면 또 잘 거잖아. 졸립다고 짜증내고.
응. 짜증나면 잘 때.
짜증내면 잔다고? 아니 왜 그렇게 꼭 굳이 굳이 짜증까지 내고 자. 그냥 자면 되지.
응.
아빠는 어차피 이거 다 하고 자야 되잖아. 어차피 이것도 안 하면 시후 또 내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거 왜 안 했어? 이거 왜 안 했어? 이거 왜 안 했어? <laughs> 뭐 하, 어차피 시후가 그렇게 해도 구독자님들은 내 편이야.
아닌데?
아니라고?
어, 내가 귀여워서 내.
시후가 귀여워서 시후 편이라고?
어.
아닐걸. 아빠가 더 귀엽거든. 그리고 <laughs>
<laughs> 못생긴 아빠.
못생긴 아빠라고? 시후 아빠 어디 가서 못생겼다는 소리 듣진 않아. 시후 너 나중에 진짜 너 스무 살 되면, 시후가 스무 살 되면 제가 마흔다섯 살이거든요? 그때 되면 시후야 너 완전 친구들한테 거의 인기 짱일걸? 왜 너네 아빠는 나이가 어려? 어 대박이다. 좋겠다. 시후 너 진짜 좋은 거야. 젊은 아빠 둔 걸. 그 운동회 이런 데 가잖아? 아빠가 다 일 등 할 수 있어. 아빠 달리기 엄청 빠른 거 알지?
응.
세상 최고로 빠른 거 알아 몰라?
알아.
달리기만 빨라? 이게 왜 이렇게 되지?
근데 왜 안 돌아가?
뭐야 이거? 뭐지?
넌 안 돌아가고.
이게 맞나? 응? 얘는 왜 검정색이야? 아, 일단 넘어가.
어차피 달라도 돼.
그래 맞아. 대충대충 하는 거지.
근데 대충 하면 재미없어.
그거 뭐 어떻게 하라고. 어? 다 만들었어 시후야. 어 이거 하나 없는데? 아, 삼 번에서 꺼내래. 이게 별로 없네 생각보다. 아니다.
맞아, 이거는 금방 끝나. 레고 설명서가 워낙 잘 나와 있어가지고. 이런 거 못하는 나도 다 했었어.
아, 그럼 하시지 그랬어요.
아,
짜증? 짜증 낸 거야 지금?
급 피곤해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오빠한테 이렇게 자꾸 짜증 낼 거야?
미역국 좀 냉장고에 넣어놓고 가지 그랬니? 어? 이게 안 보이니?
목말라.
응, 물 줄게.
아빠도 목말라. 아빠도 달라.
아빠도 줘.
뭐 줄까?
뭐 있는데?
콜라.
쟤도 골라 있어?
응.
어, 제로콜라 먹어 시우?
이 밤에 콜라 안 돼.
아니, 나 말고 아빠가 나한테 말했어.
어, 알아들었어.
왜 자꾸 이러냐 요새 엄마한테? 자꾸 이러면은 아빠 잘 안 해줄 거야. 뽀뽀만 해.
콜라.
어허, 컵에다 따라오시지.
촬영 다 끝나고 들어와. 시우.
콜라 맛있다. 맛있다고 말해.
아, 목이 마르니까 콜라 한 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거든요.
어때? 써?
아, 남자.
남자는 다 먹어.
아, 근데 김이 다 빠졌어. 이제 졸립지?
아니?
안 졸려?
응.
남잔데. 남자는 근데 졸리면 안 돼. 왠지 알아?
왜?
남자니까. 아, 이거 참 너무 쉬운 거를 또 선물을 주셔서 가지고 아주 그냥 처음에 얘기했던 거 취소할게요. 네, 이런 선물 감사합니다. 네, 그때 아이언맨 때문에 조금 제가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조금 겁이 났어요, 사실. 네, 다섯 시간 걸렸다라는 그것 때문에 겁이 났는데 오늘 삼십 분 안에 끝냈네요. 어우, 아주 그냥 기똥스럽게. 오! 이렇게 돼 있잖아.
응.
이걸 이렇게 잡고 이렇게 빼면은 사람 탈 수 있어.
응.
태워봐.
이거 껴야 돼.
안경 껴야지. 안경 끼고 타는 거야. 얘도, 얘도 태워볼까? 오, 다 만들었어.
이제 이거 세팅하고 보여줄게.
세팅하고 보여준다고?
네.
이야, 뚜뚜뚜뚜뚜뚜뚜. 안에 사람이 타 있습니다. 어때?
좋아.
그래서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 크게.
아빠. 아빠.
아주 감사합니다. 어, 시우에게 이 선물을 준 우리 도윤이 친구 너무 고마워요. 네, 이렇게 어, 좀 쉬운 건 줄 알았으면은 초반에 좀 좋은 말을 했었는데 레고에 대한 좀 안 좋은 추억이 있기 때문에 조금, 예, 제가 좀 힘들었었습니다. 어, 이번만큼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우리 도윤이 친구 감사하고, 네, 저는 이제 너무 졸려요. 지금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자고 다음에 봐요. 그럼 안녕. 이렇게.
끝!
승기스 유튜브.